안녕하세요. 커피하는 크리에이터 커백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dripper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하리오에서 나온 뮤겐입니다. 무겐. 뭔가 좀 이름이 강합니다. 무겐. 한 대 때릴 것 같은데. 예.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런데 이 무겐이란 dripper는 좀 특이한 게, 보시게 되면 하리오는 nib가 촘촘하잖아요. nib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얘기는 뭐다? 물 흐름이 엄청 느리다. 커피의 성분들을 최대한 많이 뽑아낼 수 있다. 참고로 무겐에 있는 요 밑에 스위치는 그냥 제가 꼽은 거예요. 원래 세팅은 아니고 제가 이렇게 꼽아서 쓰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무겐이라는 dripper가 가지고 있는 표준 레시피가 있습니다. 바로 하리오에서 얘기하는 원푸어 레시피, 원두 20g에 물 240g을 한 번에 부어서 추출하는 레시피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아침에 바쁜데 진짜 간단하게 모닝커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환상의 레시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은 그 맛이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출근해야 되니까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라인딩은 했고요. 지금 뮤겐에서 얘기하는 레시피 중에서 그라인더 입자에 대한 레시피는 없어요. 그래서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입자로 그냥 세팅을 했습니다. 필터는 하리오 V60 필터를 사용할 텐데요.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딱 맞춰서 하는 것보다는 요 위에 한 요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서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야 이렇게 잘 맞습니다. 자, 이런 nib가 없는 dripper들은 가능하면 필터가 벽면에 최대한 붙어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nib가 없는 dripper는 물 흐름이 최대한 지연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줘야지만 이 dripper 레시피에 맞거든요. 그런데 이게 띄어지면 아무래도 공간이 발생하고 공기의 흐름이 발생하기 때문에 추출 속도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최대한 붙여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물 온도는 92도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추출은 끝났고요. 총 추출 시간은 한 2분 10초 정도 걸렸습니다. 이 정도면 추출도 잘 된 것 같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좋아. 우와, 맛있는데요? 자, 이제 뮤겐으로 추출은 끝났고요. 뮤겐만 가지고 테스트하기에는 좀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하리오를 가지고 한 번 더 추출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추출은 끝났고요. 하리오가 조금 더 빠르긴 하네요. 이게 한 1분 한 40초에서 45초 그 사이에 추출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뮤겐하고 하리오는 확실히 추출 성향에서의 차이가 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맛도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확실히 차이가 좀 나긴 합니다. 좀 디테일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두 개를 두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이쪽이 뮤겐이고요. 이쪽이 하리오입니다. 한 번씩 맛을 보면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의 커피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두 개의 커피가 차이가 나네요. 생각보다 그 차이가 좀 큽니다. 물론 따로따로 먹어보면 차이를 잘 알 수 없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딱 비교를 해놓고 마셔보면 똑같은 온도이고 똑같은 물 온도에 똑같은 레시피를 가지고 추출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 참 신기한 일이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뮤겐이라는 드리퍼에서 추출한 커피가 바디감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단맛도 조금 더 발현돼요. 그런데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이 성향 중에 하나인 내추럴한 커피의 뉘앙스를 이 뮤겐은 조금 더 살려내다 보니까 조금 더 winy한 그런 뉘앙스가 나고요. 이 하리오 같은 경우는 이 하리오가 가지고 있는 그 성향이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리오는 약간 산뜻하면서도 깨끗한 그런 커피를 추출하는데 좋잖아요. 원푸어로 추출을 해도 그 뉘앙스가 확실하게 표현이 되고요. 바디감이나 단맛은 살짝 낮은 편이긴 한데 오히려 산미의 톤이 조금 더 밝게 뉘앙스가 형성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winy한 뉘앙스보다는 조금 더 주시한, 제가 지금 얘기하는 주시하다는 건 농도가 아니라 그 포도 와인과 포도 주스를 먹었을 때 그 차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주시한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하리오에서 이번에 뮤겐이라는 드리퍼를 만들면서 뮤겐 드리퍼의 특징인 nib가 거의 없는 그 특징이 여기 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추출 속도가 좀 늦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잘 맞게 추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 보니까 단맛의 농도가 조금 더 올라가서 쓴맛의 농도가 조금 더 낮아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께서 바쁜 아침에 간단하게 커피를 추출해서 출근할 때 가져가야 되겠다, 뮤겐이라는 드리퍼를 활용해서 원푸어로 추출을 해도 그 원두가 가지고 있는 뉘앙스는 잘 살려내면서 그리고 모닝커피에 맞는 가벼운 커피를 추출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드리퍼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뮤겐이라는 드리퍼를 구매해서 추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의 홈카페에 새로움을 더해주고 싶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그래, 이게 쓴맛이 좀 더 났어, 하리오가.